부산에서 만나는 상상 그 이상의 프리미엄. 부산 최중심 황금교통망. 보석 같은 눈부신 미래가치. 누구나 탐내는 로열 브랜드. 당신을 위한 부산 최고의 프리미엄. 문현동 최초 프레스티지 아파트. 오직 당신만 누릴 수 있는 무한한 프리미엄. 롯데캐슬 인피니엘. 당신이 바라는 것 이상의 프리미엄. 부산 최중심 황금교통망. 지하철 이 호선 지게골역, 동서도가도로, 도시고속도로 모두 오 분 내 이용 가능한 쾌속 교통라인으로 부산 쇼핑의 중심 서면과 케이티엑스, 에스알티 광역교통의 중심 부산역, 휴양관광의 중심 광안리를 모두 십 분대로 누리며 남구청, 이마트, 메가마트, 현대백화점, 못골시장 등 부산 최중심에 모인 풍부한 인프라는 물론 반경 일 킬로미터 내 성동초, 문현여중, 배정고 등 다수의 초중고교와 초등학교 등하교 편의를 위한 통학 셔틀버스까지 열정적인 당신이 여유롭고 아늑한 일상을 보낼 그곳. 황금교통망을 품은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롯데캐슬 인피니엘입니다. 당신이 기대하는 것 이상의 프리미엄. 보석처럼 눈부신 미래가치. 이제 문현동의 부산국제금융센터 삼 단계 개발 사업으로 산업은행 본점 이전, 디지털 금융클러스터 구축 등 변화의 새바람이 불고 기존 우암산의 쾌적한 자연환경에 더불어 동천하구 숲공원 계획, 북항 재개발 사업, 문현사동 복합청사 건립 등 다양하고 풍부한 개발 호재까지 부산 변화의 거대한 비전을 누리는 곳, 부산의 빛나는 가치를 모두 가지는 롯데캐슬 인피니엘입니다.
당신이 상상하는 것 이상의 프리미엄. 누구나 탐내는 로열 브랜드. 건설명가 롯데건설과 명품 주거 브랜드 롯데캐슬이 진심을 다해 짓습니다. 부산 남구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롯데캐슬 인피니엘. 고급스러운 외관, 현대적인 조경으로 롯데캐슬 인테리어 특화단지 조성. 조망형 창호, four bay 판상형 위주, 오픈 발코니 등 최신 주거 트렌드를 반영한 혁신적인 명품 설계로 만나는 하이엔드 라이프 스타일. 프리미엄의 중심이 될 롯데캐슬 인피니엘입니다. 당신이 원하던 프리미엄. 부산 어디든 빠르게 갈 수 있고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 브랜드 자체가 하나의 자부심이 되는 완벽한 프리미엄. 상상 이상의 프리미엄을 당신의 삶에 선물합니다. 당신의 더 위대한 내일을 위한 곳, 당신의 찬란한 미래가 기다리는 곳, 오직 롯데캐슬 인피니엘 뿐입니다.